세상에 멀어지고
그래서 성경을 가까이하면 세상이 멀어지고
성경을 멀리하면 세상이 가까워집니다.
성경을 멀리하면 세상이 가까워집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은 아까 봉독해드린 하나님의 말씀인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 여덟 번째로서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 젊은이가 어느 한적한 시골에서 남의 눈에 별로 띄지 않은 채 성장을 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가 남달리 수려하다거나 아니면 훗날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위대한 인물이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젊은이는 조용하고 겸손했으며 굳은 신앙에서 경건한 신앙생활을 했고 꾸준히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을 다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작은 일에 열과 성의를 다하며 귀중한 젊은 날을 보냈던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기드온이 포도주 틀에다 밀을 타작할 때, 엘리사가 밭을 갈고 있을 때 갑작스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것처럼 이 젊은이 곧 다윗도 민족의 생사가 경각에 달려있던 그 급박한 순간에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드러내기 위해 큰 소명을 받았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분부를 따라 싸움터에 있는 형들을 찾아 아침 일찍이 베들레헴을 떠날 때 다윗은 그가 그날 어떠한 놀라운 일을 하게 될는지 도저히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 절을 보시면요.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말하기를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빵 열 덩이를 가지고 진영에 있는 형들에게 달려가라 라고 했습니다. 이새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할 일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 중 우연하게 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지존하신 하나님으로부터 통제를 받고 지시를 받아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때에 맞게 다윗을 그 전쟁터에 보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아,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요. 다윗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양들을 양치는 자에게 남겨두고 이새가 명한 대로 가져가니라. 그가 참호에 이르니 군대가 싸우려고 나가며 전투를 위하여 함성을 지르고 있었으며 이십일 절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들이 전열을 갖췄으니 진영과 진영이 서로 대치하고 있더라.
그때 양편은요, 항오를 벌이고 전투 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지난 사십 일 동안 서로 대치만 하였는데 이젠 전쟁을 막 하려는 긴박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새는 이런 긴박한 위기에 자기 아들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거의 아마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때를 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모든 행동과 일의 상황을 섭리하시어 이스라엘에게 유익하게 하는 계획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이 나아가도록 모든 일을 관장하고 섭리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쟁터에서 다윗에게 세 번 시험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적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사실 가족, 즉 형제를 통해서 시험이 첫 번째로 왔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의 시험은 형 엘리압에게서 왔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버지로부터 먹을 것을 가지고 형들에게 갔다 오라고 보냄을 받다 할지라도 그의 형들은 다정하게 다윗을 맞이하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 너무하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다윗의 큰형인 엘리압은요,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 필리스티아인을 죽이고, 즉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로부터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무엇이 주어지냐고 몇몇 군인들에게 묻는 다윗의 말을 들었습니다. 엘리압이. 그때 엘리압은 몹시 화를 내면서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사람들과 말하고 있을 때 그의 큰형 엘리압이 들어옵니다. 다윗을 향하여 엘리압이 분노를 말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네가 여기 왔느냐? 광야에 있는 양 몇 마리는 누구에게 남겨두었느냐? 네가 내, 내가 네 교만과 네 마음의 방자함을 아노니 이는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형 엘리압은요, 다윗을 어떤 점에서 보면 가족의 일원으로 조차도 생각하지 않은 것처럼 화를 내고 있음을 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사무엘이 이새 집에 왔을 때 다윗의 일곱 형들은 모두 사무엘 선지자 앞에 불려왔었으나 오직 다윗만 양떼기 곁에 머물러 있었던 것을 우리 잘 압니다. 그죠? 그 일은 다윗을 마치 가족 중의 일원으로 생각하지 않는 처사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어렸으니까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설상가상으로 엘리압은요, 다윗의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하였다고 하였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 전쟁을 구경하러 왔다까지 헐뜯고 비판을 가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 어떤 누가 바보가 아닌다면야 전쟁을 구경하러 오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 보시면 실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 모든 사람은 박해를 받을 것이요. 이 말씀은 세상을 초월하며 살기 원하는 사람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며 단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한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핍박을 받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참 그리스도의 그 성도들의 마음에 새겨둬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핍박은 우리를 더 잘 알고 있는 가까운 사람들이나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종종 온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하물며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셨건만 환영받지 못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우리들이야말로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옛날에는요, 핍박을 피해서 청교도들이 이 미국으로 건너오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바보가 아닌 다음에 그 배 타고 가서 거의 반이 죽을 지경이 됐는데도 여기 도착했다 이거예요. 그냥 신앙의 자유를 찾았어요. 잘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들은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핍박과 오해와 혹평을 들을지라도 우리는 홀로 설 준비를 미리 항상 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압의 심정은 이스라엘 다음 왕으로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왕으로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옛날 가인이 아벨을 미워하는 심정과 같았을 것이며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건방지게 생각하여 미워하는 심정과 같았을 것입니다. 형제들 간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저쪽이 잘 되면 그게 싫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러한 형의 모습에 대해서 조금 더 섭섭하게 생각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이었으므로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형 엘리압을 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능히 형에 대해 분노하고 섭섭하게 생각하며 집에 돌아갈 수 있었지만 그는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일을 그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자기가 지금 현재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았습니다. 그는 성령이 주시는 지혜와 여유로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온유하게 자신을 변명하지 않고 단순히 이렇게 질문을 본문 이십구 절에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구 절 보시면요. 다윗이 말하기를 내가 지금 무엇을 하였나이까? 형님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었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겠나이까 하더라 그랬습니다. 어찌 이유가 없겠나이까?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오직 다윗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문제는 하나님의 명예가 위태롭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이 좀 다르죠. 이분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위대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시험은 사울 왕에게서 왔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형 엘리압의 비난이나 군인들의 조롱 어린 눈꼴에 조금도 위축되거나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찬 다윗은 비록 믿기지는 않았지만 일말의 희망을 걸면서 사울왕 앞으로 데려갔던 것입니다. 다윗은 굳은 인내로 어리석은 자들의 조롱과 멸시를 부끄럽게 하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믿으며 담대히 싸울 것을 자원하였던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사울왕에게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그로 인하여, 골리앗으로 인하여 아무도 낙담하지 않게 하소서. 왕의 종이 가서 이 필리스티아인과 싸우리라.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겸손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윗의 겸손은 자기가 사울을 대신하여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사울의 종이라고 칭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진 다윗은 다윗 자신보다 먼저 왕, 왕의 기름을 받았던 사울을 스스로의 손으로 대적하고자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충성하는 신하의 한 사람의 입장에서 사울을 대했으며 그의 왕위가 자기에게 계승될 것을 알고 있었으나 사울에게 깊은 존경심을 보여줬습니다. 우리는 내가 다음에 왕이 될 사람인데 저 사람한테 그렇게 안 하죠. 내가 나가서 따로 뭘 하면 했지. 되게 그렇습니다. 이렇게 엎, 납작 엎드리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가 다른 점이죠. 이, 이러한 다윗의 태도는 오늘날 우리에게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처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하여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자신에 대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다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건전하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분량에 따라 건전하게 생각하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다윗의 중심이요 우리의 중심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자신을 세워서 자신의 지도력을 나타낼 때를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자신이 왕이 될 것, 될 그날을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며 지금이 아닌 미래 어리나 어느 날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하튼 사울왕은 다윗이 필리스티아인과 대적하여 싸울 수 없을 것이라고 본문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십칠 장 삼십삼 절 보시면요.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너는 이 필리스티아인에게 가서 그와 골리앗과 더불어 싸우지 못하리라. 너는 젊은이에 불과하지만 그는 어려서부터 전사니라 것입니다. 여기 한 거인이 있는데 그 골리앗은 청년 시절부터 전쟁을 위해 훈련을 받아온 용사였던 것입니다. 사울은 이런 식으로 마치 엘리압이 중상과 비판으로 다윗을 좌절시키고자 했던 것처럼 다윗을 낙담시키고자 하였습니다. 또 사울왕이 봤을 때 또 그랬어, 뭐 그랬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의 하나님을 알았고 이 일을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세상의 위대한 것들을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세상에 미련한 것과 약한 것들과 천한 것을 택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이미 자신의 삶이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손이 놓여 있음을 깨닫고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에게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왕의 종이 자기 아버지의 양을 지키는데 사자 곰이 와서 양무리에서 새끼 양을 잡아가면 내가 그를 따라가서 그를 치고 사자와 곰을 치고요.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어요. 그가 사자와 곰이 나를 향하여 일어나면 내가 그 수염을 잡아서 죽였나이다. 대단한 거죠. 그죠? 왕의 종이 사자 곰도 죽였는데 이 할례받지 않은 필리스티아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하는 것을 보았으니 그도 그들 중 하나같이 되리라 그러십니다.
골리앗이 호언장담을 하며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모습을 보는 다윗의 눈 사로가 달랐습니다. 똑같은 문제를 보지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눈과 불신앙의 눈은 현격한 차이가 남을, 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눈으로 골리앗을 봤습니다. 다윗은 과거의 체험을 통해서 확신과 용기를 가지고 자신에게 구원을 주신 전능의 하나님은 변함없이 동일한 분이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분명할진대 삼 미터가 아니라 삼십 미터의 키를 가진 원수라고 해서 감히 어쩌라 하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겸손한 사람을 찾으시고요, 우리와 같이 지금 이곳에 계셔서 이렇게 우리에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기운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그렇죠? 우리 가끔 이 말씀 붙들고 있잖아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기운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럼 우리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 일어나지 않습니까? 사탄과 죄에 대해 승리했노라고 선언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직도 세상의 권세자원 사탄에게 이스라엘 병사나 사울왕이나 엘리야처럼 떨며 두려움에 움츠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윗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골리앗, 즉 사탄과 떳떳하게 이길 것인가? 한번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심사숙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다윗의 시험은 골리앗에서부터 왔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때 골리앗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로 그 모습을 드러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은 사탄의 모형인 것입니다. 먼저 골리앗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오 절을 보시면요. 그가 머리에 노투구를 쓰고 세민을 갑옷으로, 새, 세민을 갑옷으로 우리 그 저기, 어, 옛날 장군들 보면 새부심 같은 걸로 이렇게 차차차 이렇게 해놓은 거 이제 비닐같이. 기억나요? 예, 그 옛날, 어, 장군들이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 겉옷, 이 갑옷을 새 같은 걸로 어떻게 첨첨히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뚫고를 못 들어가는 거죠, 웬만해서.
그렇게 무장을 했고 그 갑옷의 무게는 놋 오천 세겔이라고 했습니다. 오천 세겔은요, 한 세겔은 삼분의 이 온스이기에 따라서 놋 오천 세겔은 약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백삼십 파운드에 다리에는 놋 경갑을 차지며 어깨 사이에는 놋 방패를 메었더라 그랬습니다. 골리앗의 키는 육십이 한 뼘이라고 그랬으니까 약 삼 미터 됩니다. 그렇죠? 우리 저, 어, 그러니까 얼마나 커요. 갑옷은 대략 아까 얘기한 대로 한, 어, 몇 파운드라고 했죠? 오십칠 킬로그램, 약 육십 킬로그램이니까 약 백삼십 파운드. 여자분들의 몸무게 좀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약간 통통하신 분. 백삼십 파운드. 그러니까 골리앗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 상상해 가시면 돼요. 그런 골리앗이 어떤 사람인지 그 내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이집트에 나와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모세가 열두 정탐꾼을 보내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시면 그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이 탐지했던 땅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쁜 소식을 가져와 말하기를 우리가 탐지하러 갔던 그 땅은 그 거민들을 삼키는 땅이에요. 거기에서 우리가 보았던 백성 크가 큰 사람들이었으며 삼십삼 절에 또 우리가 거기서 거인들을 보았는데 거인들에게서 태어난 아낙 후손들이라. 우리들의 눈에도 우리가 메뚜기를 가, 메뚜기들 같았으며 그들의 눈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다. 신장이 장대한 자, 즉 네피림, 거인의 후손, 아낙 자손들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다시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 아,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낙과 유다의 모든 산지와 이스라엘의 모든 산지로부터 아낙인을 끊었으며 여호수아가 그들의 성읍들과 더불어 그들을 아낙인들을 완전히 멸하였더라. 이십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이 아낙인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가자와 가드와 아스돗만 남아있더라 그랬습니다. 여기 민수기와 여호수아서에서도 보듯 골리앗은 네피림 후손인 거인 아낙 자손이라고 가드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키가 크고 대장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사람, 즉 모세, 여호수아, 또 <clears throat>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일 점 일도 틀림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백 년 전의 일이 지금까지 그대로 내려와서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보고받았고 여호수아가 보았고 사무엘이 살고 있던 때 일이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하튼 다윗은 가드 사람 네피림인 거인의 후손인 골리앗으로부터 또다시 조종을 받고 있음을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팔레스타인이 다윗에게 가까이 다가가는데 방패 든 자가 그의 앞에 가더라. 그 필리스티아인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자 그를 멸시하였으니 이는 그가 젊고 붉은 스름하여 준수한 용모를 지녔습니다. 사십삼 절에 그 필리스티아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가 개이기에 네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왔느냐 하더라. 그 필리스티아인이 자기 신들을 통해 다윗을 저주하더라고 했습니다. 사십사 절에 또 그 필리스티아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에게 드리라 하더라. 이 골리앗이 이렇게 큰 소리 치는 것은 보통 사람의 마음을 두렵게 떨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가족에게조차 환성을, 아, 찬성을 받기는커녕 책망을 들었고 또 권세 있는 자인 사울왕의 반대를 받기까지 한 다윗과 같은 그런 사람이라면 더욱 용기를 잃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요, 평범한 사람이 그 아니었습니다. 그런 평범한 믿음을, 가, 믿음을 가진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한편 골리앗은 그를 몹시 경노하게 만든 이 풋나기 젊은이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사실 믿음은 겉에 걸치게 있는 치장의 옷이 아니라 믿음은 오직 담대한 행동 속에서만 발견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죠? 엘리사의 믿음의 행위에 있어서의 모범을 한번 우리 보시겠습니다. 오늘날 엘리사의 사환이 일찍 일어났을 때 엘리사의, 엘리사의 그 엘리사와 그 엘리사의 사원이 거하고 있는 성이 적들에 의해서 완전히 포위가 되었습니다. 그죠? 그 사원은 적들이 엘리사를 죽이고자 하는 것을 알고 이 위기를 엘리사에게 알렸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하원에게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두려워 말라. 이는 우리가 함께한 자들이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기 때문이라고 하고 나서요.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주여 내가 청하오니 그의 눈을 여시어, 그죠? 사환의 눈을 여시어 그러고 보게 하소서 하자 하나님께서는 사환에게 엘리사의 기도대로 보여주셨는데 그때 그 젊은 사환은 온 산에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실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바깥에 있는 어떠한 권세나 능력보다도 훨씬 강하다는 사실을 알게 알 수 있게 합니다. 사실 여러분이나 저나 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곁에 누가 있습니까? 항상 우리 보이지 않아요. 천사가 있다는 거죠. 천사가 하나 이상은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보통 우리는 둘이라 그러죠. 하나는 수호천사고 우리를 보호해주는 천사고 또 하나는 뭡니까? 우리의 기도를 받고 올라가는, 우리의 모든 행위를 적어버리고 적어가는 그런 천사가 있죠. 근데 우리는 가끔가다 그 생각을 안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먼저 뭘 하려고 그러죠. 천사에게 또 하나님에게 직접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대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모두가 우리가 생각해서 우리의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다윗과 우리하고의 다른 점이 그런 점입니다. 이 골리앗의 멸시하는 말을 들었을 때요, 다윗은 다음과 같이 담대하게 대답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과 사십칠 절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다윗이 그 필리스티아인에게 유명한 신앙의 말을 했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방패를 가지고 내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주의 이름, 즉 네가 모독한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간다. 사십칠 절에 또 이 온 무리는 주께서 칼과 창으로 구원하지 않으심을 알게 하리니 이는 전쟁이 우리 것이므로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 이 얼마나 놀랍고 훌륭한 믿음의 고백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는 사람은 바로 이런 다윗과 같은 사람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그 육일 전쟁 이런 거 전부 다 보세요. 전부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세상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주님은 정말 반드시 오십니다. 오시는데 그러기 전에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일은요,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작정에 의해, 섭리에 의해 모든 것은 이루어지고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 인식하면서 이 모든 것을 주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오늘날 우리들이 시련과 역경에 부딪혔을 때 과연 우리가 의지할 사람, 의지할, 신뢰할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우리들의 자녀입니까? 아니면 부모, 남편, 형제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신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시기를, 신뢰하시기를 속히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 다윗이 그 시험을 받은 세 가지를 봤습니다. 주님. 그러나 그 세 가지 어느 것에도 낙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며 신뢰하며 그가 나아가십니다. 주님. 주님께서 그에게 함께해 주셨던 역사가 오늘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능 안에서 저희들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주 예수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